안녕하세요, 동샘이에요. 속담 초성퀴즈 이번 영상은 지읒으로 시작하는 속담입니다. 영상을 멈추고 푸시면 시간에 쫓기지 않고 푸실 수 있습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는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결국 남 좋은 일만 한 거죠. 사람은 잘 안 바뀐다는 겁니다. 만만하게 보인다고 무시하지 말라는 거죠. 누구에게나 다 어울리는 배필이 있다는 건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자신이 잘못을 해놓고는 남 탓을 하는 겁니다.
충고라는 것은 언제나 듣기에는 괴롭지요. 일이 잘 안되면 꼭 핑계거리를 찾게 된다는 거죠. 혼자 마음에 안 든다고 전체를 갈아엎을 수는 없다는 거죠. 하지만 요새는 가끔 그런 것도 필요하죠. 조금의 여지도 없이 너무 냉정한 겁니다. 갑자기 어이없는 행동이나 말을 할 때를 두고 하는 말이죠.
정작 화낼 곳에는 못 내고 엉뚱한 곳에 화풀이를 하는 거죠. 과거 강한 충격이 두려움과 상처로 남아있는 거죠. 자, 이번 영상 지읒으로 시작한 속담 열두 문제 모두 풀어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늘 건강하시고요. 이상 저는 동샘이었습니다.